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 육 주기 추도식이 오는 이십삼 일 김해 봉하마을에서 거행됩니다. 주간브리핑 이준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 육 주기를 맞아 전국에서 다채로운 추모 행사가 열리는 가운데 오는 이십삼 일 김해 봉하마을 대통령 묘역에서 추도식이 엄수됩니다. 봉하마을에서는 또 노 전 대통령의 어린 시절이 담긴 사진전과 친필로 만나는 노무현 등의 전시회와 체험 행사도 함께 열립니다. 한편 노무현 재단은 이십삼 일 추도식 참석을 원하는 시민들을 위해 봉하열차 일곱 량을 왕복 운행합니다. 재난 대응 능력과 도민의 안전의식 향상을 위한 이천십오 안전한국훈련이 오늘부터 닷새 동안 도내 모든 지역에서 열립니다. 안전한국훈련은 자연재해와 여객선 침몰 사고, 대형 화재 등 불시의 재난 발생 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신속한 대응 체계 구축에 초점을 두고 진행됩니다. 이번 주 경남에선 오월 축제가 풍성하게 열립니다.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는 오는 이십이 일 막을 올려 나흘 동안 계속되고 같은 기간 진주성 일원에선 진주의 대표 봄축제인 진주논개제가 개최됩니다. 이번 주말 남해에선 명품 마늘과 한우를 만날 수 있는 보물섬 마늘축제와 한우잔치가 시작되고 남해 원예예술촌에선 꽃, 사람, 예술을 주제로 한 남해 정원예술제가 열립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